아, 오늘 이렇게 브이로그 이렇게 뭐 찍어봤고요. 브이로그 이렇게 찍.
정신아, 정신, 정신,
저기, 저 잠깐만요. 저 저기요, 래원 아니에요? 저 레, 래원인데? 저기요.
싱이나, 싱이나,
뭐야? 얘기 좀 합시다 저희.
싱이나,
자, 자, 어? 아, 저, 아, 저 얘기 좀 합시다. 지금 화해합시다. <laughs> 아니, 같이 올라갑시다.
싱이나.
아, 그래도 우리가 서먹서먹해지면 안 되잖아. 또 오래 알고 지내는데.
강상형 은퇴해라. 이놈의 어린 자식이 이거.
래원 얼굴 너무 못생겼어.
우리 또 알고 지내는데 서먹서먹해지면
서먹서먹 나는 떡볶이를 일어서서 먹지.
그래도 뭐 대접이라도 해줘야겠다.
대접 대접 나에게 대적할 상대는 없지. 대접 대접 큰 접시는 대접 적벽 대.
그냥 그만해라 그냥.
떡볶이 좋아해요?
나 떡볶이 좋아하지.
아!
왜 정신 정신줄을 낭 놓은 거 같은데. <laughs> 아니 뭐 하는 거야? 아, 떡볶이 시키면은 아니 왜 가만히 있지를 못해 뭐. 아니 가, 가만히 좀 있으라고. 가, 가만히 있으라고.
아, 요즘 제가 제정신이 아닙니다.
제정신 아닌 것 같아 지금. <laughs> 아니, 소리, 소리가 나는데.
또 이거 빨리 감기 한 거 아닌 거 같은데.
<laughs> 너, 너 불안장애 있니?
불안장애 브라자. 인생 왜 사는 걸까요?
갑자기 인생에 대해서 고민한다고? 그냥 태어났기 때문에 사는 거 아닐까?
그렇죠.
어.
태어났기 때문에 소녀시대 태연 아니지만 구태여 설명하면 태어 태미 태미 태 오!
태엽 감고 있는데 그냥. 아니, 아니 얘 갑...
아, 멀리 가세요.
광각이라 멀리서 가면 안 나와요.
광각? 나는 관광버스 안에서 집으로 간당. 너의 학교 강당에 내가 강다니까 강다니엘이 와가지고 오빠 강남스타일. 우와!
<laughs> 아, 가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뭐야, 기타 칠 줄 알아?
네, 기타 칠 줄 알아요?
오, 당연히 알지. 쳐봐. 며칠 굶었냐고.
저 긴말이 필요 없습니다. 긴말이 필요 없다 했는데 긴말이를 줬네?
긴 말이 필요 없는데 긴 말이를.
긴말이를 줬네? 와, 이건 좀 기만 아닙니까?
<laughs> 오! 오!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야. 갑자기 가만히 있어 왜? 야, 가만히 있으니까 불안. <laughs> 야, 야, 하늘에 떴는데 몸이?
게살 집길이야. 징징아, 동전 좀 주어다. 사장님이 좋으시면 되나?
<laughs>
핑핑아.
가만히 좀 쳐주세요.
그래서 머리에 있는 이를 다 잡아줬지. 이를 잡아줬더니 자바가 안 깔려 있는 거야. 그래서 자바가 안 깔려 마인크래프트가 실행이 안 돼.
아,
마인크래프트 그래서 히로빈이 나올 줄 알았어 나는. 히로빈이 왜 히로빈인 줄 알아?
눈알이 없어.
히로빈이 알고 보니까 빈이 성이었던 거야. 외국 게임이잖아. 이름이 빈히로야. 빈히로인데 형 이름 빈진호야.
내 이름 빈진호라고?
아니지. 히로빈 형 이름이 빈진호였던 거야.
아, 아.
쿨피스 뭐 어때? 오리지널이래. 그, 아, 이게 별로 오리지널한 게 아닌데 유통기한은 그대로야. 유통기한 봐봐, 삼월 오일까지란 말이지. 근데 오리지널. 어, 쿨피스 오리지널로 드릴까요? 그래서 아, 저 오리지널 건 싫은데 이랬는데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먹은 거지. 그럼 배가 아픈 거지. 배가 아파서 봤더니 이게 오리지널 게 아니라 오리지널이었던 거야. 그 오리지널을 여-, 한글로 검색했다? 오리지널 원래의가 나온 거야. 근데 원래가 래원이잖아.
원래원? 어? 레원?
그러니까 래원의 shout out 조신 거지. 이 메추리 알에서 메추리가 나왔다는 알고리즘에 들어간 거야.
그래서 매출이 올랐구나.
매출이 올랐, 오, 좀 하는데?
<laughs>
원정상이지.
비정상이라서? 빈정상에서?
빈정상, 오!
오!
그거야.
아, 이거구나, 라임. 어.
그 같은 빈씨가 된 거지. 와, 드디어, 드디어 힙합의 소울을 느끼기 시작한 거지.
빈 <laughs>
빈씨가 되면서.
이게 여기까지 이어진다고?
그래서, 그래서 빈히로, 빈진호, 빈정상까지 이렇게 하면 얘 사타구니를 빡 때린 거야.
아니, 여기, 여기까지 punchline이 온다고?
근데 어떻게 된지 알아? 알이 하나 깨졌어.
<laughs>
알이 하나 깨져서 개명을 했지.
왜?
알이 하나 그란데로.
<laughs>
근데 입에 아밀레이스가 너무 많은 거야.
아밀레이스가?
응.
많으면 좋은 거 아니야?
그치?
근데 뭐 어쩌라고. 아밀레이스, 아밀레이스 많은 게 왜? 더 이상, 더 이상 슬라임이 없는 거 아니에요?
뭐야, 뭔 소리야.
더 이상 슬라임이 없는 거 아니야? 슬라임이 없는 게 아니라 슬라임이 없는 거구나.
슬라임이었던 거야. 슬라임이었던 게 아니라 바로 슬라임이었던 거야.
아.
내가 과부하에 걸린 거야.
<laughs> 너 지금 과거 그렇지.
네, 그래서 너 병원 좀 가봐 이랬죠. 와, 너 병원 좀 가봐. 그래서 갔더니 병원에서 아무렇지도 않대요. 와, 아무렇지도 않대. 그래. 음,
너 그냥 나가. 너 그냥 꺼져 우리 집에서. 너 나가 그냥. 다시는 우리 집 오지 마, 너 그냥.